2025년 정부지원사업 임신, 출산, 육아지원금, 임신, 출산 진료비 지원금은 100만 원으로 의료급여 수급자 및 2세 미만 자녀를 둔 가정 대상입니다. 추가적으로 다태아 임산부는 태아당 100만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. 또한 분만 취약지 거주자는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. 지원금 사용 시한은 출산일 후 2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첫 만남 이용권, 첫째 아이를 낳으면 200만 원, 둘째 아이부터는 300만 원 지급을 해줍니다. 신청 기한은 출생 후 1년 이내여야 하며 지원금도 1년 이내 사용해야 합니다. 신청 방법은 복지로 또는 주민센터에 방문하면 됩니다. 신혼부부 육아정책, 고위험군 임산부 의료비 지원, 고위험 질환으로 입원 치료받은 임산부가 해당합니다. 지원금은 본인 부담금 및 비급여 진료비 90%를 지원해주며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해줍니다. 제왕절개 본인 부담금 완전 폐지. 2025년부터 개정이 된 부분인데 자연분만과 동일하게 본인 부담금은 없습니다. 즉 제왕절개 수술 시에도 전액 지원해줍니다. 부모급여, 최대 1,800만 원을 부모에게 지원해주는 제도로 아이의 연령에 따라서 금액의 차이가 납니다. 0단 11개월은 월 100만 원, 12인 23개월은 월 50만 원. 신청 기한은 출산 후 60일 이내로 출생일 기준 소급 지급해줍니다. 지급일은 매월 25일입니다. 아동수당, 만 8세 미만 아동에게 월 10만 원을 지급해줍니다. 전체 960만 원 지급해주며 신청 기한은 출생 후 60일 이내 신청 시 소급 지급해줍니다. 가정양육수당, 어린이집 유치원을 이용하지 않는 초등학교 미취학 아동 대상으로 24개월부터 86개월 이내의 자녀가 있는 가정입니다. 지원 금액은 월 10만 원입니다. 육아 및 양육 지원 정책, 자동차 보험 자녀 할인 특약으로 자녀가 있는 가구에는 보험료를 최대 15% 할인 적용해줍니다. 전기요금 할인으로는 5인 이상 가구, 자녀 3명 이상 다자녀 가구, 출산 3년 미만이라는 조건을 갖추었을 때 전기요금을 지원해줍니다. 월 최대 1만 6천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철도요금 할인으로 KTX 특 우등실을 이용 시 일반실 요금으로 적용받을 수 있으며 KTX, SRT 일반실 30, 40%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출산 예정일 기준에서 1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청년 및 신혼부부 지원 정책, 결혼세액 공제는 최대 100만 원 공제 받을 수 있으며 연말정산 시 적용 가능합니다. 또한 신혼부부 대상 결혼 장려금을 지원해주는데 지역마다 차이가 있으니 따로 알아봐야 합니다. 생애 첫 전기차 구매 보조금은 청년층 대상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 지원해주는데 20% 추가 지원해줍니다. 청년 도약계좌는 매년 인기가 있는 제도인데 올해도 지원됩니다. 5년간 최대 198만 원 지원해주며 청년층 자산 형성을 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부부 육아휴직 확대. 육아휴직은 따로 다뤄야 할 부분은 중요해요. 간략히 적으면 최대 1년 6개월 가능하며 배우자 출산 휴가 20일로 확대되었다는 것입니다. 추가로 육아휴직에 대한 급여는 월 최대 250만 원을 지급해주며 사후 지급금은 폐지되었어요. 초기부터 충분한 지원을 한다는 취지입니다. 근로자 및 기업 지원. 위에서 언급한 육아휴직도 근로자 지원 정책 중 하나이며 육아휴직에 따른 대체 인력도 정부 자금으로 도와줍니다. 중소기업 대상이며 월 120만 원 지원합니다. 중소기업 연구개발 R&D 세액에 대한 공제가 필요하며 최대 25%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기술투자 촉진을 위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기타 지원 제도와 정리된 도표를 확인하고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